타르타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타르타르 소스에 들어갈 계란 스크램블을 만듭니다. 재료는 계란 두 개와 노른자 두 개가 필요한데, 노른자를 분리하는 법은 달걀 껍질을 이용해 노른자를 계란 껍질에 왔다 갔다 하면 노른자만 분리가 됩니다. 노른자가 분리가 되면 계란 두 개와 노른자 두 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부드러운 맛을 주는 생크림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한 꼬집 정도의 소금과 살짝 후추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어주세요. 다 섞어주면 약불에서 버터 삼백 그램을 넣어 녹여주세요. 녹은 버터에 계란물을 넣어주세요. 포인트는 약불에서 빠르게 저어 입자를 곱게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스크램블이 순간 익기 때문에 계란물을 익어서 고쳐야 된다 싶으면 불 앞에 빼서 천천히 식혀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 정도 곱게 되면 완성입니다. 야채 손질을 해볼게요. 반개를 가로 세로 잘라서 중간에 한 번 더 잘라주어 찹 형태로 썰어줍니다. 적당한 식감을 위해 다 자른 양파를 큰 볼에 옮긴 다음 소금에 반 큰술을 넣어 십 분간 절여줍니다. 조물조물 섞다가 기다리다 보면 물이 나오는데 이걸 짜줘야 됩니다. 저처럼 키친타올로 하면 미리 터지니까 튼튼한 면포로 꽉 눌러서 물기를 짜주세요. 함께 먹을 피클 세 개를 양파 크기 정도 얇게 썬 다음 다져주면 됩니다. 부추 이십 줄 정도 썰어주세요. 원래는 쪽파를 사용하지만 집에 굴러다니는 부추로 선택. 양배추는 겹겹이 싸서 얇게 채 썰어주세요. 느끼함의 굿입니다. 요리볼에 마요네즈 이십 그램과 나머지 재료를 넣어 타르타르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피클, 부추, 스크램블, 설탕 한 스푼, 소금은 두 꼬집 정도, 본인의 간에 맞게 소금은 넣어주세요. 중간에 까먹은 후추도 두 번 정도 툭툭 쳐서 넣어주세요. Shake it shake it 섞다가 맛을 보면 응나. 냉장에 넣어놔 냉동 닭다리살입니다. 중간 불필요한 살과 지저분한 닭껍질 양끝을 잘라주고 닭다리살을 칼끝으로 콕콕 찔러 부드럽게 해줍니다. 두꺼운 부분은 칼집을 살짝 넣어주세요. 다음 닭다리살 밑간을 해볼게요. 닭다리살 세 덩이 기준으로 밑간을 했습니다. 다진 생강 한 큰술을 면포에 넣어 아까처럼 짜주세요. 이번엔 건더기는 버리고 생강즙만 사용합니다. 청주 세 큰술을 넣어줍니다. 다음 양파 반 개를 썰어 다진 양파를 만들어 세 큰술을 넣어주세요. 소금 일 티스푼, 후추 한 큰술 섞어주다가 닭다리살 세 덩이를 넣어 버무려주세요. 그 다음 삼십 분간 재워줍니다. 튀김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튀김가루와 감자 전분 비율을 삼 대 일로 해주시고 계란만 넣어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물 없이 계란으로만 반죽을 하면 튀김에 푹신한 식감이 생깁니다. 계란 여덟 개 정도 쓴 것 같네요. 반죽 농도는 주르르 흐를 정도만 해주세요. 반죽이 완성이 되면 튀김옷을 만들어줄게요. 밑간이 된 닭다리살을 튀김가루를 살짝만 묻히고 튀김 반죽은 너무 많지는 않게 전체적으로 묻혀줍니다. 이제 반죽옷을 입힌 닭을 튀겨볼게요. 큰 솥이나 냄비에 식용유를 채워주고 백칠십 도까지 올려줍니다. 대략 칠, 팔 분을 튀겨주세요. 우선은 삼, 사 분 정도 튀기고 튀김을 빼준 다음 온도가 내려가게 식혀주세요. 그러면 차별이 되고 전단이 되어 두 번 튀길 때는 내부 수분이 효율적으로 빠져나와 더욱 바삭한 치킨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그 전보다 높은 온도로 튀겨주세요. 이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같이 먹을 타레 소스도 만들어야 하는데 간단합니다. 간장, 식초, 설탕, 물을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하면 끝입니다. 튀김이 소스에 의해 눅눅해지지 않도록 타레 소스에 전분물을 넣어 점성을 만들어줍니다. 타레 소스를 부으면 완성입니다. 이때는 미처 알지 못했어요. 타레 소스가 이리 강할 줄. 너무 많이 뿌리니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에서 두 수저만 뿌려주시면 타르타르 소스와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타레 소스만 먹어볼게요. 단짠의 조화가 좋았고 타레 향이 일본식 느낌을 줬어요. 다음 타르타르 소스도 같이 먹어볼게요. 타르타르 소스가 확실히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식감의 풍미가 있어 맛있더라고요.
음. 와, 타르타르 소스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할 때 양파 이렇게.